안녕하세요, 픽카의 선호입니다. 오늘은 유튜버 구독자분께서 방문해 주셨습니다. X6 차량을 11월 28일 날 구매를 하셨다고 해요. 고장 코드나 이런 거는 지금 없었다고 하셨고, 그리고 이제 누유나 누수 같은 거 다 체크가 돼 있었다고 합니다. 진짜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이쪽에 와서 좀 잠깐 또 설명 들으시면요, 이렇게 막 엄청나게 어려운 것들을 보려는 건 아니고요. 이제 디젤차다 보니까 디젤 대기압 찬 거나 공기질량, 규정값, 주행 가능 거리, 재생 이후에 3시간 57분 정도 됐고, 매연량 12.3g이면 나쁘진 않으세요. 네, 사실 10g 밑에는 더 좋긴 한데 그러기가 정말 쉽진 않아서, 질소 산화물 값도 계속 움직이고 있으면 낙스 센서가 제대로 다 움직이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12.3g 정도 나오고 있고, 이제 배터리도 얘 같은 경우는 교환하고 나서 이게 원래 배터리 리셋도 해주는 타입이에요. 벤츠, BM 다 똑같지만, 네, 얘도 정상 범위 안에 들어있다. 이것도 제가 제 영상에서 보여주긴 했지만 블랙박스 보셨나요? 예를 들어 블랙박스 하면 여기에 볼트가 나와요. 그게 나오는 거 보고서는 차의 상태를 또 확인해 볼 수 있죠. 얘는 이제 수입차들은 보통 14.8, 14.9 조금 과충전 전압되는 거는 15V가 좀 넘게 나오기도 해요. 근데 어쨌든 예, 그래도 문제 있는 건 아니다. 그리고 디젤이 DPF나 SCR이 재생된 주기가 122km 정도 전에 재생이 됐다. 안 됐으면 이게 찍 이렇게 가기도 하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그것도 볼 수 있고요. 이 차를 이제 오일 관리를 어떻게 했나도 또 하나 볼 수 있어요. 유지보수에 들어가면 이거 보여줬는지 모르겠지만 얘가 이제 11만이잖아요. 11만인데 카운트를 8번 했으면 약 한 11,000km마다 오일을 교환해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오일 교환 주기를 몇 번 갈았나, 막 3번이다 그러면 오일 진짜 안 갈고 나중에 좀 문제가 생길 차다, 이걸 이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고, 패드는 28% 정도 남았고 3번 갈은 거고, 뒤에도 3번 갈았고, 예, 브레이크액도 이제 교체 시기가 된 거고, 예, <laughs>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예, 차량 점검을. 그리고 배출가스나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뭐 차 점검 다 끝나고 나서 보증받을 게 없으시다 그러면 그때 이제 이거는 기능 꺼놔도 돼요. 얘는 오일 갈았을 때 원래 리셋 해주는 게 맞는데 예, 좀 아쉽고, 예, 그건 하면 됩니다. powertrain은 유튜브에도 올렸지만 각 표시 통해서 이제 클러치 A, B, C, D, E까지 있고, 얘네는 일반적인 변속할 때에 메가바 솔레노이드 밸브가 움직이는 수준인데, 소비자들이 느낄 때 플러스 200, 마이너스 200이면 RPM 올라오는데 변속이 안 되는 그 증상이 나온다 그러면 이게 딱 보면 마이너스. 그래서 국산차는 심지어 요즘에 안 나와요. 근데 이제 BM벤츠 거는 얘를 통해서 볼 수 있어서, 그래서 아 이게 오일이 갈렸나 안 갈렸나, 물론 실물로도 보면 되지만 그걸 떠나서 이렇게도 볼 수 있다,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어요. 얘 정도면은 전 차주가 운전을 나쁘게 하지 않았다. 근데 약간 고단에서는 조금 이제 좀 밟으신 편인 것 같아요. Kick inflation time 같은 경우는 이제 급가속 급출발할 때에 나오는 이제 미터 per second의 부분인데 얘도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저단에서는 좀 빨리빨리 밟는 성향이 있어서 슬립을 할 때는 플러스 123 메가바 뭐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정도로 이제 확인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실차로 볼 거고요. 아까까지 본 그 우리가 점검한 내용 있잖아요. 그거 하고 실차 이제 시동 끄고 보면서 또 설명드릴게요. 반딱반딱해.
잘 쪼개 놓으셨고, 미션 오일팬은 안 갈았고, 콤프도 새고 많이 새네. 그러면 이제 별로 새는 게 없으면 철판을 <laughs> 보존하면서 보려고 했는데, 그리고 또 사진을 찍어야 될 것 같고, 콤프 오일 샌 거거든요. 이게 빨간 거 있죠, 여기. 왜냐면 이따가 이거 고객님이 접수하고 이런 거 얘기해야 되는데 모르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알려드린 거거든요. 여기 있죠, 빨간 거. 이게 그 오링이에요. 얘도 되게 시간 갖고 봐야 되나? 그 분이 말한 부분을 알 수 있을까요? 세척했구나. 그럼 이 사장님네서 안 하고 전에 팔기 전에 세척한 건데 터보는 보증보험이 안 돼요. 그래서 이럴 경우에 이제 전에 한번 530D 하나 사갖고 오셨던 다른 고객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이제 환불을 하셨어요. 물론 이제 환불이란 표현은 그렇고 7일 타보기 했다가 그냥 반납. 이건 좀 인수하기 좀 그렇다. 그래서 봤을 때 아마 이런 부분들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딜러가 저걸 가지고 해달라고 한다고 해주지도 않죠. 지금 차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닌데 네, 해주지는 않고요. 지금 봤을 때는 이제 위에서 로커암 커버 쪽 미세누유지만 어쨌든 니네 아무것도 없다고 하지 않았냐 하니까 그렇게 한번 주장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. 두 번째는 그 아까 오일 필터 하우징 쪽에서 새는 것도 이거는 되는 부분이니까 이건 얘기해서 주장을 해보면 되죠. 차라리 거길 갔든가 여기 오든가 해서 딱 했으면 이제 오일 안 갈았죠. 왜냐면 그 저거를 갈 필요가 없거든요. 오일 쿨러를 할 때도 오일 빠져. 일부 빠지니까. 그러고 다음에 또 해야 되니까 로커암도 그렇고 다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뭐 이미 지난 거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에 그냥 타셔도 되고요. 그냥 빠진 거 다시 넣어서 타셔도 되고 보충만 해서 하셔도 되고, 그게 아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교체하는 방법도 있다. 이렇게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다만 이제 저기 한 세 군데 지금 제가 말씀드려서 다시 summary하면 로커암 커버랑 오일 필터 하우징 해서 얘기해 보시고, 그리고 고장 코드 중에 자꾸 전조등이 늦게 이제 막 계속 모터 도는 거 있잖아요. 그 현상도 얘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차 내리고 제가 언더커버 씌우고 내린 다음에 다시 한번 저 진단기 가지고, 요즘은 저 진단기가 고장 코드 있으면 검색 딱 누르면 구글로 연동돼서 딱 나오거든요. 예측 가능한 그 뭐 빅데이터 이런 걸 해갖고 그래서 뭐 나와서 봤을 때 뭔가 수리가 필요한 항목인지를 보고 또 얘기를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을 먼저 처리하신 후에 미션이라든가 뭐 TC나 이런 것들을 그때 와서, 안 오실 수도 있지만 <laughs> 그때 와서 <laughs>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만약에 괜찮으시면 그분한테도 얘기를 하셔가지고 보증보험사 얘기해서 로커암이나 이거 할 때도 새천년 원래 다녔던 고객이라 나 이쪽에서 하겠다 해보는데 안 된다 하면 어쩔 수 없고요. 또 팁을 드리면 로커암 하려면 인젝터 다 빼잖아요. 인젝터 뺐을 때 제가 뭐 이게 하라 마라는 아니에요. 이왕이면 인젝터도 클리닝 해주고 초음파 클리닝 해주고 넣어주는 게 맞죠. 인젝터 동와셔도 좀 바꿔주고. 네, 그리고 뭐 이것 같은 경우도 얘를 하려면 얘도 떼긴 하거든요. 그때도 뭐 예를 들면 흡기도 그냥 청소를 해주세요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거 이제 추가 별도로 흡기 가스겟 비용이랑 뭐 클리닝 비용이랑 해서 청구가 될 수 있죠. 근데 보통 이제 보증 처리하시는 데들이 사실 다 그런 건 아닌데 혼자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러면 막 일을 막 벌려놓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보험사에서 요청한 대로 가스켓 딱 바꾸고 저것도 가스켓 바꾸고 딱 조립해요. 부품은 다 그대로 쓰는 경우도 많고. 왜냐 안 주니까. 정비사가 달라고 해도 거기서 이제 청구 인정을 못 받으면 돈을 안 주니까 그럼 그 보험사에 시킨 대로 저희는 작업했습니다 하고 끝인 거예요. 근데 뭔가 보증 처리 받고 나니까 뭔가 차가 톡톡톡톡톡 거리고 막 이제 소음도 커지고 막 이러면 이제 백방인 거죠. 예. 동화차는 한번 눌렸다가 펴면은 다 무조건 바꿔야 되는데 그냥 그게 이제 지원해주는 담당자도 있고 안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짜증 나는 거고 사실. 예. 그래서 이제 로커암 하면서 이거 하면서 그리고 또 어차피 오일 쿨러를 뜯으려면 얘를 탈거해야 되잖아요. 탈거했을 때 싹 청소하고 오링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그죠? 가스켓도 다 바꾸고 하면서 해야 공기 새는 것도 없고. 근데 그걸 돈을 안 주면 이제 가스켓 다시 눌려있던 거 다시 눌려서 좀 더 세게 조여가지고 결착이 되게 해야 되고 솔직히 그래요. 이게 토크에 대한 걸 또 하나 얘기해주면 그거가 있어요. 저희도 이제 주요 부품들을 작업할 때 토크렌치를 다 써요. 근데 예를 들면은 그 얘기를 해요. 그 보증 처리하시는 사장님들이 한 얘기는 동아시아 같은 걸 얘기 들었어요. 이미 눌렸잖아요. 규정 토크로 주면 무조건 새지 않겠어요? 상식적으로 생각해도. 그러니까 좀 더 오버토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런 애들 때문에. 근데 당연히 새 부품으로 했으면 교환한 거는 다 토크 맞춰서 해야 되는 게 맞죠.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도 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알고 계시면 좀 도움이 되죠. 그러니까 내가 차를 유지하고 관리하시는 데 있어서. 그리고 아까 보던 그 부분 이제 검색해야 되는 걸로 한 번 더 검색하고, 범퍼 수리 한 차죠.
아니요?
범퍼도 수리 안 돼 있대요.
예.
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. 능률 주행 관련된 거라서 이거 말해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이렇게 연결되는 거거든요. 다시 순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고정 코드가 나와 있어요. 지속적인 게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이거 검색을 하면은 구글로 연결돼서 이렇게 떠요. 우선은 딜러한테 이거 찍었잖아요.
네.
이거 보낸 거 가지고는 위에서 2층에서 얘기 드리겠지만 이거 보낸 거 가지고는 이게 지금 떠서 단순히 지운다고 되지 않더라 라고 얘기를 하세요. 그래서 지금 전기모터 구동 왼쪽 잠김 전화장치 쪽에 문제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전화 드렸는데 어떻게 해주실 수 있는지 하면 그때 이제 정비비를 어떻게 지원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을 잡아야 될 것 같거든요. 부품 교체로 가실지, 일단 사실 우리끼리 얘기만 이거 지워서 한번 타보실지, 도저히 싸워서 안 된다 그러면 일단 지우고 타다가 또 뭐 뜬다 그러면 이제 한 일주일 있다 다시 오셔서 저희가 이거 봐드리는 거 그때는 무료예요.
예.
어차피 한번 오셨으니까. 오셔서 찍어봤는데 또 떠요. 그럼 그때는 이제 부품 교체 쪽으로 가셔야 되는 건데, 그러면 이제 비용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것도 마지막 하나 더 볼게요. 지속적인 거 3개는 문제가 있다. 이거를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.
어떻게 해야 될지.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죠. 다시 리마인드 시키는 거거든요. 이거는 딜러한테 얘기해서 비상호출 배터리 좀 갈게 지원해줘라. 비용 한 10만 후반 정도 나와요. 사실 필요 없다 생각하면 안 가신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내 돈 들여서 갈지 않더라도 만약 한다면 try를 해보는 거죠. 소비자 입장에서. 트렁크는 잘 열리세요? 문제 없으세요? 이건 간헐적인 거니까 괜찮을 것 같고. 요소수 부족한 거가 뜨거나 하진 않으셨죠? 네. 그래서 요소수는 왜냐면 부족하지 않게 항상 가득 채우시고, 그리고 주유소에서 하지 말고 인터넷 말고 그냥 모비스 같은 데 가가지고 사시거나 카센터 저희 같은 데 오셔가지고 사서 넣고 남는 건 버리셔야 돼요. 찌꺼기 생기니까. 아깝다고 하지 말고. 네?
미쉐린 거.
아, 미실일 거요? 아, 댓글 다 넣고 남은 건 그냥 버리셔야 돼요. 이게 포인트. 뒀다 쓰면 무조건 망가져요. 왜냐면 온도에 얘도 민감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말씀드려요. 이렇게 하고 2층 가서 말씀드릴게요. 네, 지금 점검 다 해보니까 고객님이 알고 계셨던 것도 있었고요. 사실 전에 저희 오기 바로 직전에 또 정비소 한번 들리셨더라고요. 거기서 알려주신 부분도 있었고 제가 추가적으로 알려드린 부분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내용 가지고 딜러분하고 또 그리고 보증보험사와 잘 조율한 후에 나중에 또 잘 처리하시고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중고차 사시면 소모품 먼저 가지 마시고요. 우선은 뭐 전화 아니면은 뭐 다른 중고차 점검 전문으로 하시는 데 가셔가지고 점검 받으시고 나서 보증 받을 거 있거나 아니면 딜러분과 조율하실 게 있다면 그거 먼저 처리하신 후에 차량 정비하셔도 늦지 않으시니까요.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점검 받으시고 나서도 그때도 말했지만 다 처리하신 후에도 한 번 더 방문하시면은 추가적으로 뭐 필요한 사항이 있는지 점검해서 알려드리니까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만약에 중고차 점검 필요하시면 아래 예약하기 하셔가지고 방문해 주시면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